우리는 매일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. 알부민은 삼투압을 조절하는 단백질인데요. 오직 간에서만 생성됩니다. 간암 환자분들은 알부민 수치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알부민의 재료는 아미노산류입니다. 아미노산은 음식물의 재료가 저분자로 완전히 쪼개질 때 장에서 간문맥을 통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우리 간에서는 하루 약 오십 그램의 단백질이 합성됩니다. 알부민은 하루 약 십이 그램 정도가 만들어지는데 수치상 하루 총 단백질의 사분의 일에 해당합니다. 간 기능이 많이 저하된 환자, 복수가 있는 경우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는 동물성 단백질과 붉은 육류는 피하셔야 합니다. 붉은 육류 섭취 시 소화 과정에서 많은 산화 반응이 일어나고 이를 분해하기 위해 암모니아 가스와 담즙이 많이 필요합니다. 장은 간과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습니다. 장 건강부터 회복하지 않고서는 결코 간 역시 회복시키기 어렵습니다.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앞으로의 치유 계획을 세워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.